자, 두 수의 곱이 이렇게 있어. 두 개 곱해가지고 384지.
네.
최동약수. 그럼 문제는 어떻게 하면 이렇게 풀어야 돼. GA, GB 이렇게 두 수가 있었어. 여기다 G를 쓰고 여기 A 쓰고 B 쓰는 거야. 마치 12하고 18 하면 어떻게 돼?
6.
여기 2, 3인 것처럼. 이거 돼?
네.
그러면 최소 공배수는 A, B, G가 되겠지.
네.
이렇게 곱하는 거니까. 알아볼라.
알아요.
그럼 G가 8이란 얘기지?
네.
그러면 8A, 8B 쓰고 여기 8 쓰고 이렇게 쓰고 가지고 이렇게 한 게 얼마?
380, 아니 48.
그럼 AB는 얼마?
384 아닌데요.
여기 340 나.
두 수의 곱이.
그렇지. 안 낚였네. 자, 그럼 AG 곱하기 BG가 되겠지.
네.
그러니까 AB 곱하기 8, 8에 64 나와, 안 나와?
나와요.
그럼 AB는 6이 되겠지.
네.
그럼 A가 6이고 B가 1이든지 2든지 둘 중에 하나겠지.
네.
물론 A가 B보다 크다고 가정하겠어. 그럼 뭐하고 뭐야?
48하고 8.
또
24하고 16.
16. 그게 답이야.